친구 아빠가 이렇게 놀아주고. 우와.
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왜?
최대한 여기 외양간이 나오지 않도록.
아니요, 지한이 한 번 더 해야 돼.
딱 바베큐 하는 모습하고.
우진이 할 거야?
자, 미끄럼틀 누가 타나?
다음 누가 탈 거야?
미끄럼틀 누가 타나?
지한이 먼저 타고. 와, 좋아.
자, 지한이 내려갑니다.
우진이가 해줘.
우와.
오, 물 뿌려주는 거야. 이야, 잘 내려가겠다. 슈!
괜찮아?
아, 괜찮아. 물은 금방 나와요. 자, 우진이 차례입니다. 지한이 좀 나와줄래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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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려갑니다. 슈!
왜?
요번에, 아이고, 슈! 와, 스피드다!
내려가.
100! 속도 100으로 내려오세요. 슈!
좋아.
슈! 엄청 빠르다. <laughs> 회전율이 엄청 빠르네요. 속도 좀 70 같았어, 70.
괜찮아. 내려가도 돼.
저,
계단에 물 올라가면 안 돼. 어, 한 번 더. 아니야, 지한이 한 번 하고 우진이 한 번 하고 차차해야 돼.
자, 내려갑니다.
물
물이야. 우진아, 물 좀 뿌려주래. 물 뿌려줘. 미끄럼틀에.
응. 한 번 더.
<laughs> 내려갑니다. 슈! 아, 90 같았어. 요번에 지한이 나와줘. 물 뿌려줘, 지한이도. 슈!
낚시, 낚시.